근데 맥크리 첫판 치고 좀 잘한 것 같긴 같은데? 좀 초탄 헤드가 좀 잘 맞았어. 그렇지 않아요? 아까 보니까 초탄 헤드 좀 잘 맞는 것 같던데? 역시 가끔씩 한 번 하면은 잘 될 때가 있어. 근데 이거 보고 또 와씨 존나 잘하는데? 어? 이거 맥크리가 내 인생 챔프인가? 이렇게 또 착각하고 막상 또 다음 판 해보면 또 그렇게 안 맞아. 오버워치가 항상 그렇더라고. 제가 위도우 하면서 연속 3연속 뚝배기 까던 거 있거든요? 게임 터트린 거? 처음으로 위도우 하면서 핵소리 들어본 판이 있었는데 나 그거 보고 와씨 나 위도우 인생 챔이다. 위도우 파야겠다. 다음 판 위도우 했는데 0kill 5death 했나? 전판 같이 안 되더라고. <laughs> 일단 메컷이요. 나이스. 불기도 던지고.
아, 뽕 좀 마렵다.
너 쌓여있잖아. 뽕둥 가자.
<laughs> 콜하세요.
네. 이거 자리야부터 빨리 녹여. 자리야부터.
아이고, 뽕 때문에 살았다.
나이스. 아 진짜 뽕 때문에 살았다. 인정합니다.
아, 뽕 좀 마렵다.
너 쌓여있잖아. 참으면 몸에 안 좋아. 자, 이거 석양 끝나고 가자. 가자.
오케이!
쌓여있는 거 한 번에 싹 풀어줘야지.
오우. 어우. 야, 한 번에 배출해버렸다.
아 좋아. 일단 좀 해보면서 좀 정착을 좀 해보려고. 나한테 맞는 시간대.
잠시만요.
나한테 박은 것 같은 저거? 근데 피해버렸네?
도망쳐. 나이스! 나이스 호그! 뭐냐고! 뽕 좀 마렵다!
<laughs>
뭐야, 놓았어!
너 쌓여있잖아.
아니야, 근데 할만해.
뽕도 마렵잖아. 녹았다. Regroup 하죠. 와, 이제 옵치2에서는 원탱으로 바뀐다는데 라봉이 어떻게 사냐?
아이, 그거 6대6 다시 해주겠죠.
그런가?
나누고 차요. 다시 뽕좀 가요.
오케이. 아, 궁 왜 이렇게 빨리 차.
아, 제가 잘하기 때문에.
아, 포탑 저거 부숴줄 수 있나?
편하십시오, 형님.
한조님 저기 반대쪽에 있는 포탑 부숴줄 수 있어요? 저 반대 그거 있거든요?
그래도 없다.
나 저 포탑 때문에 못 가겠어. 이거 우리 한조가 부숴줘야 돼. 근데 한조가 마이크가 안 들리나봐.
한번 해볼까? 나쁘지 않은데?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뽕줘, 뽕줘, 뽕줘.
맥크리!
야, 아, 이건 죽었다. 아, 팀버 있는데?
형들, 나 좀 억울해. 5분에 만 힐을 넣었는데 어떻게 지는 거야, 이 게임을.
와, 포탑 아직도 있네.
형님 안 보여요. 이런 미친.
안 돼. 으아, 이거 한조님이 이제 포탑만 부숴주면은 진입 쉽게 할 텐데. 뽕돔으로 될까? 자신이 없어.
잠시만요. 나누고 차는데 좀만 천천히.
주방 없이는 힘들 것 같아. 가자마자 왠지 녹을 것 같아.
야타 딸피? 아, 그거 맥크리 딸피.
아, 이거 오른쪽에 포탑이 있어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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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안 없다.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포탑 깨, 포탑 깨. 맥크리, 맥크리 딸피, 맥크리 딸피. 다이너마이트 저기 오른쪽에 한 번만.
아, 이거.
맥크리 진짜 개 딸피.
와, 이거 진짜 한 놈 따는 순간 기회가 생겼다, 진짜로.
아, 좋구먼.
5번 돌렸어? 아, 많이 배출했네. 너무 많이 해도 몸에 안 좋던데. 많이 쌓여있어. 아, 정자 왕이네.
칭찬이라도 해달라.
자, 상대 조합 위도 있습니다. 상대 또 호자야? 일단 톨비 있고. 아, 윈자네. 얘들아, 땡겨주자! 원숭이 커, 원숭이 커. 형님 거의 힐이 안 돼요.
아, 내가 맛있게. 나 방금 죽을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오, 야타형. 상대 딜라인 1벤, 아나 1벤.
자탄 있을 것 같...
야타 형이 끌리면! 빡빡이 날려있는데, 이게 빡빡이구나.
자탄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이미 빡빡이지.
어허.
오! 도망쳐! 도망쳐!
와, 초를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나이스! 버텼다! 나이스!
와, 버티네 이걸? 야야야야, 야타 왼쪽에 있다!
아, 나도 있어요.
야타 왼쪽, 야타 왼쪽! 어머니 거기 야타 있어요.
뽕둥! 뽕둥! 뽕둥!
아, 나 뒤졌어, 나 뒤졌어. 야타한테.
시그마 자탄 온다! 자탄 온다! 진짜 자탄 온다! 나 말했어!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말했어! 보여, 자탄 온다고? 내 눈으로 말했어? 내가 말했잖아! 온다고!
레알이네.
뽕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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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내가 비빌게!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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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지렸어요! 나이스!
나!
아! 나이스!
씨발, 자리야, 자리야! 용광로, 용광로!
자리야 죽여! 채웠어! 채웠어!
죽여, 죽여, 그렇지!
채웠어!
와, 씨, 뽕이 하루 종일 있네, 미친.
아. 와. 네.
가자!
아이! 와, 너무 달아!
그렇지! 좋아!
와!
좋아!
와, 나이스!
쌌어!
아, 행복해.
아직 많이 쌓여있지?
아, 어라?
어? 가버렸네?
어라? 어, 가버렸다. 이젠 남아있는 게 없다. 아, 우리 초월 있어.
토끼?
괜찮아, 형들.
토끼?
형들, 초월 있어.
와! 뽕 뺐어, 얘들아! 게이드 뽕 뺐다, 야타!
힐을 줘서 최대한 시간 멀고. 형이 이번에 뽕 대신 힐 밴! 자리야 힐 밴! 맥크리 딸피!
아! 파멸의 일격!
형이 그냥 힐! 형이 그냥 계속 힐!
핫!
형이 계속 힐! 무한 힐 그냥.
핫!
Nice! GG!
지려버렸다. 오케이, GG. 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딜 동이네. 역시 둠피는 어쩔 수 없다, 얘가. 딜 넣는 챔프가 아니야. <clears throat>
아. 아.
184로 주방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와, 힐, 무한 힐 들어오고.
와.
저 둠피 제가 키웠어요.
저 둠피 제가 키웠어요.
아.
프린세스 메이커야? 프린세스 둠메이커인가? 키워줘서 고맙다.